꽉 찬 언니들의 탐구생활.
인권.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나의 권리와 당신의 권리, 그리고 우리 모두의 권리를 알아가는 시간, 꽉 찬 언니들의 인권 탐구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혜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레샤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 첫 방송입니다.
맞습니다.
예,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잠시 우리 소개부터 할까요?
그죠. 어, 어, 많이 얘기했으니까 내가부터 할까요?
네. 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소개해 주십시오.
저는 한국에 온 지 한 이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안양에 살고 있고, 두 아이 두고 있는, 그리고 음, 톡투미라는 이주여성 자주단체 대표를 활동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이거 다예요. 내가 많이 소개하지 않아도 저에 대해 조금 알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 네. 그렇긴 하죠. 네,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 자, 이제 제 소개할까요?
<laughs> 어, 그렇죠.
네. <laughs> 예, 저는 아, 그 옛날 이십오 년 전에 파키스탄 남성과 만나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산 지, 예, 오래된 꽉 찬 여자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이주민 방송의 현재 공동대표로 또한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어떤 여러 가지 차별 현상들을 목격하면서 이주민의 문제뿐만 아니라 모두의 인권의 문제로 인식하기 위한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그죠.
그중에 대표적인 게 차별금지법 제정운동입니다.
맞아요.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면 우리가 좀 더 반차별 운동에 힘을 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열심히, 네.
네, 열심히 뛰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어, 서로 안지도 오래됐고 각자 활동 분야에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우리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같이 프로그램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아, 맞아.
네.
우리 두 여자가 왜 여기 앉아서, 그죠?
네.
네, 이렇게 시청자분들도 되게 궁금한 시도 하고요.
음, 네.
그죠?
예.
자세 안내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네. 뭐 꽉 찬 여자들이 또 무슨 뜻일까?
선생님이.
뭐 이런 궁금함도 있으실 것 같기도 한데 뭐 보시면 알 거라 <laughs> 생각이 들고요.
<laughs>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예, 무엇보다도 저희가 왜 이러한 인권 탐구 생활을 하느냐.
그쵸.
예, 앞서 뭐 저희가 소개에서도 인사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사실 어, 인권의 권리가 나의 권리이기만 한 것도 아니고 또 다른 사람들이 겪는 어, 문제이기만 한 것도 아니고, 예, 우리 모두의 권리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 저희도 알아야 되고, 예, 또 시청자분들도 알아야 돼서 함께 우리가 그럼 한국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고 또 어떤 인권들이 또 침해당하거나 우리가 개선할 필요가 있는지 함께 알아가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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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앞으로 이런 이야기 통해서 시청자분들에게 만나러 오기 때문에, 때문에 어, 정말 이제 하나도 빠짐없이 잘 들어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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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열심히 네, 기대 아니 하시는 것보다 기대가 하겠습니다.
하실 건가요? 네. 아, 예. 서로 기대하며 같이 기대합시다.
<laughs> 네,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탐구하는 주제는 무엇입니까?
네. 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이주 노동자 메이데이입니다. 그러니까 노동자의 날이죠, 메이데이는.
네, 메이데이는 노동자 오월 일일 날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주 노동자 데이는 뭐 오월 일일 메이데이, 예, 이지만,
네. 네, 이날이 뭐, 뭐, 뭐 하는 날인가요?
예, 아무래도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어, 특별히 또 많은 사회에 알리는 날이기도 한데요.
네네. 그죠?
이주 노동자들은 사실 오월 일일에 쉬기가 쉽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네, 일요일이 아니라면 쉴 수 없는 날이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올해도 이주 노동자 메이데이가 있었지만 사월 이십구일 일요일에 좀 앞당겨서, 예, 있었습니다.
음흠. 네네. 아, 네, 이게 한국인보다는 이제 이주 노동자분들에게는 또 다른 메이데이가 같이 느끼는데 맞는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한국 노동자들 같으면 오월 일일에 대부분 직장에서 쉽니다.
그죠.
예, 그렇지만 이주 노동자들은 자기 사업장에서 사실 쉬기도 쉽지 않고 사업주가 허락도 잘 안 해주고요.
어, 안 돼, 그죠.
예, 그래서 또 자기들이 어떤 권리를 주장하고 싶어도 이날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주로 일요일에 메이데이 앞서거나 뒤에 이제 보통 그런 이주 노동자 메이데이를 하는데요.
네.
올해도 어김없이 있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주 노동자들이 정말 자기의 권리에 대하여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을 텐데요. 언제 이야기할 수, 할 수 있을까요?
네, 사실 그래서 이주 노동자들의 자기의 목소리를 좀 더 잘 전달하기 위해서 설립된 단체가 있습니다.
아하,
예, 이주 노동자 조합인데요.
이주 노동자 조합.
네, 그렇습니다.
이게 뭐죠? 네.
이주노동자 조합은 이천오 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네.
사실 민노총이라고 하면 우리 한국에서 양대 이제 노조 중에 하나이죠.
음, 네.
네. 그 민주노총 당사 앞에서 백여 명의 이주노동자들이 모여서요.
음,
이주노동자 조합의 결성에 관한 그런 일들을 이제 선포하는 그런 날이었는데요.
어,
어, 그로부터 이천십오 년 한 십 년이 되기까지 어, 이주 노동자들이 그 설립에 관한 그런 신고증을 제출하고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음,
사실은 노조 설립은 허가제가 아니어서요.
네.
신고만 하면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고용노동부는 어, 이주 노동자들 중에 미등록 이주 노동자들이 있어서 노조원으로 이제 자격이 없다라는 핑계를 대면서 십 년간 끌어왔죠.
네.
그래서 이주 노조가 대법원에 이에 관련해서 이제 소송을 냈고요.
네. 네.
네, 대법원은 어, 이것은 합법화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이제 판결에서 승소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판결문을 가지고 고용노동부에 갔지만, 예, 신고를 또, 예, 받아주지 않은 거죠.
와, 아. 아, 그렇게 보면 이게 올해는 이주노동자 되게 특별한 대회 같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예, 이천십오 년에 결국은 합법화됐고요.
그런 거 궁금하네요. 네. 네.
예, 그것도 이제 뭐 이주노동자들이 고용안정센터 앞에서 특히 서울 쪽에서 이제 뭐 집회를 오랫동안 한 결과이기도 한데요.
네네네. 네.
올해는 이제 이천십오 년 이후 이주 노동자 대회가 뭐 그 전부터 있어 왔기 때문에 계속 집행된 것들이 올해는 특별하게 또 보신각 앞에서 더 의미를 가지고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얘기한다면 이주민방송 엠더블유티비가 빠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네네.
어, 현장에 다녀왔다고 하는데 한번 함께 볼까요?
네, 현장으로 가시죠.
강제추방 반대한다. 강제추방 반대한다.
Here to celebrate one hundred twenty-ninth May Day, the uh, International Migrant Workers' Rights.
노동허가제 쟁취하자! Achieve 더블유피에스!
네, 안녕하세요. 이주노동자 노동조합에서 활동하는 잭 알마문입니다. 아, 오늘 언제 사월 이십구일인데요. 우리가 언제 이주노동자 메이데이를 하고 있고, 언제 많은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 메이데이는 오월 일일인데 왜 오늘 날짜에 하고 있는지. 이주노동자들의 현실입니다. 이주노동자들이 하루 쉴 수 있는 시간, 그 날이 일요일 날, 만약에 쉬면은 일요일 날밖에 없고, 그래서 오월 일일 날 언제 노동자들 다 쉬어야 되지만, 네, 이주노동자 현실에서는 아, 쉬지 못하고 결국 우리가 일요일 날 이렇게 우리 요구, 그다음에 노동자들의 어떤 상황들이 일요일 날 모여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오늘, 어, 예, 오늘 이주노동자 메이데이, 어, 우리 요구하는 거는 이제 사업장 이동의 사유와 이주노동자들 원했던 노동허가제, 왜냐면 사업장 이동의 사유 없어가지고 이주노동자들이 많은 문제들 꺾고 있고, 우리가 생각하기도 그렇고 이주노동자들이 생각하기도 그렇고, 사업장 이동의 사유가 있어야 이주노동자들이 편하게 어, 노동할 수 있다 것이다. 그래서 사업장 이동의 사유와 어, 노동허가제 쟁취를 위한 오늘 메이데이 집회가 될 겁니다.
오늘 사업장 이동의 자유, 노동 허가제 쟁취 이주노동자 메이데이 집회 오신 모든 동지 여러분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부는 이주노동자들을 노예로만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노동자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এখনো তো সে আগের প্রাচীন যুগের দাসত্ব প্রথা মতনই তো আছে।
한국 노동부는 고용허가제를 폐지해야 합니다.
Abeka ni ye dunu nyama, ko dunu nyama, tama dunu nyama.
예, 안녕하세요. 어, 저희 투투버스는 오늘 이주노동자 메이데이 시작으로 오월 한 달 동안 여주, 양평, 이천 이런 이주노동자들이 많이 있는 밀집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주노동자들의 그런 문제를 함께 외치고 고용센터 노동처의 이런 문제를 해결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하기 위해서 어, 순회를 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이 투투버스에 함께 타고 더 많은 이주노동자들 만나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투투!
와, 정말 좋아요.
네.
좋죠.
네.
그게 이제 전체적인 아, 진행이 어땠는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네. 네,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현장 스케치에서 보신 것처럼 이날 굉장히 이제 중요한 집회였는데요.
아, 네.
슬로건이 있습니다. 아, 제가 또 영어를 해야 되네요.
네.
<laughs> Free Job Change Achieve 더블유피에스.
<laughs> 어, 어, 어.
예, 이거는 결국 뭐냐면 사업장 이동의 자유를 달라, 그리고 노용, 어, 노동허가제를 또 쟁취하자, 뭐 이런 얘기인데요.
그렇죠. 프리잡. 음. 아, 그쵸. 그쵸.
아, 시청자분들은 또 무슨 얘기인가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사업장 이동 자유나 노동허가제 쟁취가 왜 필요한지는 뒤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네. 네.
어, 두 시 한 삼십 분에 시작된 이 집회는 또 보신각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이제 보신각에서 출발해서 종로 삼 가, 오 가, 이하 사거리, 마로니에 공원 이렇게 돌면서 행진도 또 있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네. 네.
이날 주최는 민주노총, 이주노조, 그리고 이주공동행동, 경기 이주공대회가 함께했고요.
네. 네.
많은 이주노동자들의 참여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 사실 이제 아까 이주 노동자의 권리 내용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네.
이제 자세하지 않지만 이 요구했던 내용들이 조금 정리 한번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좀.
선생님이 해줄 수 있나요? 네.
네, 제가 좀 깔끔하게, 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사실 이날 이주노동자 대회에서는 아홉 개의 요구안이 있었습니다.
아, 아홉 개 가지.
네, 뭐, 이 아홉 개의 요구안은 사실 십 년 동안 계속 주장된 것이기도 한데요.
네. 그렇죠. 아홉 가지가 네.
어, 첫 번째는 이주노동자 사업장 이동의 자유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예, 아까 슬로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 한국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직장에 취업을 하고 그만두고 싶으면 그만두고 다른 회사로 가고 싶으면 갈 수도 있지만 이주 노동자들은 사업장 이동 변경 자유가 쉽지 않습니다.
네. 했었던 것처럼. 그렇죠. 네. 그만두고 갈 수도 있고. 그렇죠. 이 노동자. 맞아요.
사업자의 허락이 있어야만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삼 개월 안에 구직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기한이 짧을 경우에는 또 직장을 또 이렇게 아무데나 또 들어가다 보면 똑같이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업장 이동의 자유를 보장하라는 게 주장이고요. 두 번째는 농축산업 어업 노동자 차별하는 근로기준법 육십삼 조에 폐기하라 이런 얘기인데요.
예. 육십삼 조. 와, 그렇죠. 베개하라. 어.
어, 또 시청자분들이 뭐 근로기준법 육십삼 조 한국 사람도 모르는데 이게 무슨 얘기야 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육십, 육십삼 조. <laughs> 할 수도 있어요. 네.
예, 근로기준법 육십삼 조는 농축산업, 특히 어업 분야에서 일하는 분들의 근로조건의 예외 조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거죠.
특히 이분들은 보통 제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주 오 일 근무제, 예, 최저임금 지키면서 또 야근을 하거나 또 휴일 시간에 나와서 일을 하면 수당이라는 걸 받는데요.
할 수 있지만. 그렇죠. 받았는데요.
어, 이분들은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예외조항으로 어, 두고 있는 것이 노동자의 어떻게 보면 평등한 권리를 침해하고 있기 때문에 예, 폐기하라는 거고요.
그렇죠. 네. 어, 있는 것 때문에.
세 번째는 이주 노동자 퇴직금 국내에서 지급하라 하는 거죠.
저, 어,
퇴직금은 보통 자기가 일하던 곳에서 그만두면 십오 일 내에 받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주 노동자들이 일을 그만두고 돌아가지 않을까 봐. 예, 그들의 미등록을 막겠다는 이유로 예, 자기 사업장 안에서 받는 게 아니라 보험에 들었다가 그 퇴직금을 어디로 가서 받느냐?
참 조금 아쉬운 점이죠. 그렇죠. 네.
공항에 들어가서 출입국 모든 절차가 끝난 후에 예, 그 넘어서 이렇게 받을 수 있게 하는 거죠.
줄이고 끝나고 다음에. 맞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 있는 모든 노동자들과 또 굉장히 차별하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네, 비슷하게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번째는
네, 그 다음에 예, 이주 여성에 대한 차별과 폭력을 중단하라 이런 주장입니다.
그렇죠.
사실 이주 노동자들 사이에는 이주 여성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주 여성들이 또 남성 노동자들보다 다르게 성폭력이나 예, 또 성추행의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고요.
음, 맞습니다. 그렇죠.
또 여성이라는 이유로 남성들보다 임금도 적게 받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죠. 네, 네.
또 사업장 안에서 여러 가지 위협적인 그런 뭐 폭력에 노출될 경우도 많아서 그래서 이 특히 이주 여성들이 그러한 호, 이렇게 도움을 호소할 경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결혼 이주 여성들은 그나마 또 여러 상담소의 소들이 있는데 이주 여성은 노동자로서 그런 이제 자기의 어떤 여러 가지 일어난 일을 좀 호소할 곳이 예, 마땅하지 않아서 그런 부분들이 좀 네, 필요한 것 같습니다.
상담을 통해 있었겠지만, 네. 할 데가 없으니까. 그렇죠. 굉장히 필요한 것 같은데요. 그죠? 네. 다섯 번째는?
네, 고용허가제 폐기하고 노동허가제 도입하라. 아까 슬로건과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고용허가제는 사 년 십 개월 일을 하고 또 뭐 성실근로일 때 좀 더 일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네네.
문제는 사 년 십 개월 동안 일을 하도 또 사업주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사업장 변경을 하면 성실근로자가 되지 못하죠.
문제가 일어난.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다시 와서 한국에 와서 일을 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사실 노동자들이 한국에 오려면 뭐 많은 비용을 지, 예, 지불해야 되고 그 빚을 좀 다 갚고 또 가족도 부양해야 하는데 사실 사 년 십 개월은 굉장히 짧거든요.
쉽지도 않고, 네. 네네. 갚고,
그리고 사업주들도 이제 노동자가 일 좀 할만하다, 숙련돼서 이제 예, 뭐, 예, 그렇게 한다 싶을 때 이제 노동자 돌아가라 하면 사업주도 힘들고, 예, 노동자 자신도 힘들고.
맞습니다. 안정감 될 때가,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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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노동계약을 통해서 일방적으로 사업주가 원하는 곳에 배치됨으로써 이게 복불복이잖아요.
그러면은, 네. 네네네네.
누구는 좋은 사업장 가지만 누구는 또 잘못되면 뭐 아무 사업장이나 가게 돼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근로자도 원하는 사업장 그리고 사업주도 원하는 근로자와 서로 매칭될 수 있게 예, 노동허가제로 바꾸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아마 여섯, 칠, 뭐, 육, 칠, 팔, 구는 아마 비슷비슷한 아까 요구하는 내용이 같기는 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네. 네. 네.
예, 단속 추방 중단하고 미등록 이주 노동자 합법화하라는데요. 어차피 사업주들은 노동자가 필요해서 고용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 우리가 어떤 일정 정도의 불법 체류를 줄이겠다는 목적으로 무작위로 사실 단속을 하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단속을 피해 달아나다가 죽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국가가 합법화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그분들 합법화해 준다고 사업주들이 힘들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노동자의 권리가 보장됨으로써 이주 노동자들이 좀 더 안전한 곳에서 일을 할 수가 있고 또 자기의 권리를 지켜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고려되었으면 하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또 유엔 이주 노동자 권리 협약을 비준하라고 했는데요.
네, 네.
예, 저희는 뭐 유엔에 가입도 돼 있고 뭐 사무총장도 배출돼 있고 뭐 오이시디 국가고 뭐 나름 선진국이라고 하면서도 예, 요런 또 비준은 또 꺼려하고 있는 거죠.
<laughs> 다양한 선진국이라고 하면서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또 예, 빠르게 네.
그렇죠. 또 꼭 필요해야 되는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두 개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임금 삭감 관련해서 숙식비 제공하는 거에 문제를 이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그렇죠. 있고, 네.
예. 사실 이주 노동자들이 최저임금도 간신히 받고 있는데 거기서 뭐 숙식비로 이삼만 원씩 뭐 이삼십만 원씩 예, 뭐 받아가고 또 때로는 그 최저임금도 잘 지켜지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한 방에서 뭐 대여섯 명이 자는데도 이삼십만 원 받으면 사업주가 한 백만 원, 예, 백만 원 정도 번다는 얘기인데 사실 이주 노동자를 부르는 것 자체가 이미 다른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예, 자야 될 곳과 뭐 그다음 먹을 것을 제공해 주는 게 사업주의 당연한 의무이죠.
네. 맞지 않은, 네, 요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다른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있어야 되는 것 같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제 겨우 최저임금 받는 사람들에게서 또 급여에서 상당 부분을 띄어간다는 것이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있을 같이 같아요.
예, 그래서 최저임금 올려봐야 소용도 없고요.
맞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법무부가 그것을 허락해 준 것도 말이 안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폐기하라는 주장이고요.
네.
그다음에 최저임금이 지금 우리 모든 노동자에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가장 필요한, 그렇죠.
기껏 올려놨더니 기업들이 꼼수를 막 여러 가지로 부리고 있는데요.
네.
그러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최저임금 제도를 확실하게 예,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요구가 사실 이주 노동자에 대한 어, 여러 가지 요구들이지만 뭐 우리 모든 노동자에게도 이거 같이 고민해 줄 예, 부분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정말 대표님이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게 요구하는 대, 대, 내용들이 잘 우리나라 정부가 그죠?
네.
잘 들어주면 좋겠고요.
네.
네, 그 이제 시민들도 이제 취직하고 운영해 주시면 또 좋겠다라는 바람이고, 저도 정말 그 바람을 갖고 네 <laughs> 있는 그 한 분이라서 네 그리고 또 이제 일정들이 이제 조금 궁금하긴 네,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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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그 이주 노동자 대회가 있었던 때 그 이제 이주 노동자 조합에서는 그 투투버스 발대식을 했습니다.
네네 네. 톡톡버스? 네.
예, 그 이주 노동자 투어.
어. 네.
아, 예.
아, 이, 죄송합니다. 이주노동자 투쟁 투어 버스입니다.
투쟁 투어.
아, 예. 그래서 앞에 투 빼가지고 투투 버스로 만든 건데요.
아, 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 이주노동자 조합이 활동한 지 한 십 년이 넘었는데, 예, 그동안 뭐 개선된 게 별로 없다.
그렇죠.
우리도 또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어, 이 문제를 좀 구체적인 현장에서 고치기 위해서 이 투쟁 투어 버스를 이제 탑승을 하고 각 지역에 있는 고용안전센터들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앞에서 이제 집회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예, 지역의 고용안전센터들이 이주 노동자들을 뭐 대하는 태도를 바꾸게 요구하는 건데요.
네네네네. 하고, 하고.
제가 들은 바로는 아, 고용안전센터 같은 곳에서 이주 노동자가 오면은 반말을 그렇게 한대요.
네네네. 어,
예, 그리고 또 뭐 오래 기다리게 하거나, 그래서 그런, 예, 그리고 또 뭐 사업주의, 예, 사업주의 편을 뭐 일방적으로 들거나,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공무원들로 하여금 이주 노동자의 권리에 대해서, 예, 경각심을 주려고 하는, 어, 투쟁 투어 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런 아쉬운 점들이 <laughs> 많은 것 같아요. 늙으나 맞습니다. 사실 권리가 대 이야기 조금 <laughs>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주 노동자의 권리는 우리 모두의 권리라고 합니다. 이주 노동자 권리, 권리가 잘 지켜준다면 어, 바로 한국의 인권 수준이 향상된다는 것이죠.
네네, 네.
네.
그래서, 어, 그 투쟁 투어 버스 일정을 보면, 어, 지난 뭐 사월 이십구일부터 이제 오월 삼십일일까지 쭉 이어지는데요.
네네네.
예, 중간중간에 뭐 집중대회도 있고요.
네네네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뭐 고용안전센터를 뭐 의정부뿐만 아니라 서울, 안산, 뭐 여주, 뭐 그리고 논산, 뭐 충주 뭐 이렇게 쫙 돕니다.
서울, 안산, 어, 다양하게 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주노조, 예, 홈페이지나 뭐 페이스북 이주노조 찾으셔서 일정 확인하시면 같이 함께 탑승하시고 또 같이 또 지지와 응원을, 예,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렇죠. 반응해주고, 네. 네. 어우, 선생님, 시간이 이렇게 갈 줄 몰랐어요.
네. 네, 굉장히, 예, 시간이 빠르게.
네. 정말, 어?
<laughs>
잘 이렇게 설명 잘 해줘가지고요. 제가 진행이 불편 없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서로 서로의. 네.
네.
사실 오늘 나도 정말 많이 이 준 주제를 잘 들었던 것 같고, 시청자분들에게도 아마 잘, 어, 새로운 사실이 알게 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뭐 사실 그 꽉 찬 언니들의 인권 탐구 생활은 우리 모두가 권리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어떤 분들은 이미 알고 있는 일이기도 하고 또 시청자분들은 어떤 분들에게는 또 새로운 사실이기도 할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하기도 하고요.
예, 이러한 그 새로운 사실, 알고 있는 사실 좀 더 확실하게 저희가 예, 파악해서 예, 알려드리는 시간 될 거고요.
확실하게. <laughs> 네. 밖에서 열심히 하게, 네.
예, 나의 인권, 당신의 인권, 우리 모두의 인권이 완전히 실현되는 그날까지 꽉 찬 언니들의 탐구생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네. <laughs> 않습니다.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다음에 언제 만나는 거예요?
네. 어, 다음 막 기다려주실 텐데요.
네.
예. 유월 육일 저희가 또 다시 찾아옵니다.
맞습니다. 유월, 유월 육 일.
육일. 네.
다음에 다시 만나요.
만날까요?
<laughs>